교회에 대한 사회적 신뢰도가 하락하면서 지역 교회들이 전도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광주시 기독교 교단협의회가 교회다움을 회복하기 위한 지저스 페스티벌 광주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지저스 페스티벌은 대한민국 주요 교단 대표들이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한국교회에 활력을 불어넣어 부흥과 회복을 이루기 위해 준비한 것으로 광주를 비롯해 서울, 제주, 대구, 부산 등 열 개 도시에서 진행됐습니다. 광주 컨퍼런스에서는 한국대학생선교회 대표 박성민 목사의 설교에 이어 지저스 페스티벌 운동과 목회자 리빌딩 운동, 전도운동, 다음세대 루킹 운동, 마마클럽 기도운동 등이 소개됐고 제이유에프 전도 플랫폼과 안드레 전도법, 더포 전도법, 어린이 EDI 등 다양한 전도법 강의들이 펼쳐졌습니다. 광주시 기독교교단협의회 대표회장 남택률 목사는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지치고 힘든 광주 지역 목회자와 교계 지도자들의 영성 회복과 전도를 통한 부흥을 위해 준비한 축제의 자리라며 많은 은혜와 회복을 체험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목회 리빌딩 운동으로 시작된 이 지저스 페스티벌은 대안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대안. 어, 어떻게 하면 이제 교회를 회복시킬 것인가라고 하는 간절함 속에서 어, 시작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가슴이 여러분의 교회로 전달되고 여러분의 사역의 현장으로 반드시 어, 전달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편 지난 오월 부산을 시작으로 광주를 비롯한 전국 열 개 도시에서 순차적으로 진행되는 지저스 페스티벌 운동은 위기에 처한 한국교회가 다시 복음의 선한 영향력과 본질을 회복하기 위한 연합운동입니다.